한국경제문화대상 건축부문 자미헌 건축사사무소 대표이사 신동희. 내용은 같습니다.
신동희 대표님은 공공건축사업의 발전을 위해 지자체 공공건축가의 민간 전문가 제도 운영에 참여하면서 공공건축물의 운영과 품격 향상에 기여했으며 청소년 건축문화 강좌에도 참여해 건축문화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예, 기념 촬영하시고요.
안녕하십니까. 건축사 신동희라고 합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세계적으로 어려운 시국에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돼서 큰 영광입니다. 인간에게 옷은 제이의 피부이고 건축은 제삼의 피부라고 합니다. 이 좋은 상을 받음으로 해서 앞으로 더 연구하고 정진하는 건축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